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지금 여기서 말씀하셔요. 첫 번째 무엇이냐? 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. 힘을 다하라. 목숨을 다하라. 모든 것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라. 그리고 두 번째 이야기합니다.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. 내 이웃이 누구예요? 내 가족입니다. 내 아내입니다. 내 자식입니다. 내 친구입니다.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이 사람이 내 이웃입니다. 우리의 방식대로 사랑하는 것 아닙니다. 우리 그리스도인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똑같이 사랑하는 것입니다. 어떻게 해요? 오래 참으며 온유하며. 하나님은 내뱉기보다 일하시기보다 기다리셨다는 거예요. 오늘도 우리에게 직접 손대시기보다 내 아들아, 내 딸아, 돌아와라. 목 빼놓고 먼 거리서라도 오기를 우리의 음성을 기다리고 계신 것입니다. 여러분, 인생 짧습니다. 사랑하기도 부족합니다. 우리가 상처 주는 것이 아니라 서로 사랑할 수 있기 원합니다. 어떻게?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던 것처럼 내 이웃을 위해서 오래 참고 인내하며 마음을 품으며 사랑할 수 있길 바랍니다.